끝쪽에서 끝쪽은 <laughs> 이게 멀어 보인다. <laughs> 오, 이렇게도 열려? 오, 침상은 정말 끝내주네요. 유럽 캠핑카의 단점, 청수랑 전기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거실 공간, 욕실 공간, 침실 공간 세 군데의 공간 분할이 된다. 자, 이거 보세요. 드랍을 내린 상태에서도 이쪽 지금 swivel chair 자체는 여기는 활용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자, 여기는 또 어디냐? 용인에 있는 모터홈 코리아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어제부터 일박 이일로 지금 김포, 뭐 남양주 이렇게 경기도 쪽을 돌고 있는데 해외 캠핑카들을 좀 많이 찍고 있어요. 사실 저는 좀 생소한 부분이긴 한데 이제 한 번에 몰아서 많은 차들을 보니까 아, 이런 부분이 좀 다르구나, 이런 부분이 장점이고 이런 부분이 좀 단점이구나, 이런 부분이 이제 명확히 인식이 되고 있어요. 아, 하나는 밴 타입, 하나는 뭐 C클래스 이렇게 하고 두 대 캠핑카를 찍을 거고요. 얘 이름은 파일럿, 파일럿 칠사육
피 칠사육 지제이.
아, 왜 이렇게 길어? 아, 얘 같은 경우는 파일럿 P 칠사육 지제이 모델입니다. 자, 칠사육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전체적으로 칠 미터 사십육 정도 나온 사이즈 같아요. 칠오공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베이스 차량은 피아트 듀카토 차량입니다. 겉에부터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운전석도 한번 봐야 돼. 피아트 차량은 처음 보는 거라서 운전석도 한번 봐볼게요. 아, 얘 별거 없어요. 얘. <laughs> 별거 다 이런 스타일 그냥 깔끔하구나. 많은 장식 있지 않고 깔끔하고 가죽 시트고 오토매틱이고 뭐 이 정도입니다. 아, 유럽 캠핑카나 미국 캠핑카나 밖에 이게 많아 여는 게. 아, 난 뭔지 잘 모르겠는데 하나하나 설명하려니까 힘들기는 해요. 아, 이거 잠겼고 잠겼고 잠긴 건 굳이 우리가 알 필요가 없는 물건이라는 뜻 아니냐? 오, 또요 이거 봐라. 수납 공간만큼은 제가 봤던 미국식, 유럽식 캠핑카 중에 지금까지 봤던 제일 큰 것 같아요. 미국식 제가 이제 어제 찍었던 게 이제 코라이언, 코라이언은 뭐였어? <laughs> 미국식 코치맨 오라이언을 찍었었는데 되게 수납이 이제 이거 반의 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유럽 캠핑카 어쨌든 이제 수입된 모터홈에서는 가장 큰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국내 나오는 캠핑카하고도 거의 비슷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어, 광활합니다. 어. 뒤에 이제 자전거 캐리어 달려 있고요. 이쪽 수납 공간, 아짜 저쪽에서 여는 거랑 똑같은 공간이겠죠. 이제 반대쪽에서 할 수 있게 수납 공간이 있고, 좀 특이하다. 문 옆에 고정식 벽이 뚫려 있어요. 그렇다면 무슨 뜻이냐면 도어 옆에 이쪽이 화장실이라는 얘기잖아. 보통 반대쪽에 있는데 그 부분은 좀 레이아웃이 좀 독특한가 봐요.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겉에서 볼 때는 툴레건에 툴레건 어닝 달려 있고요. 자동 어닝 아니에요. 요거, 요거 어닝 달려 있고 겉에서 볼 때는 깔끔합니다. 데칼도 잘 돼 있고 이미지도 깨끗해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창문도 없어. 안에 어떤 구조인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딱 들어왔을 때 첫눈에 어떤 느낌이냐면 어, 되게 깔끔하다, 되게 깨끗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심플하게 뭐랄까 미국식 캠핑카 같은 경우는 좀 투박하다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얘는 조금 여성스럽다, 깔끔하다는 느낌이 있네요. 이 미국과 유럽의 좀 차이인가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쪽이 운전석 쪽인데 벙커는 따로 없어요. 벙커는 따로 없고, 어, 이거 좋긴 좋다. 근데 개방감이 위에 그냥 햇빛창이 있어갖고 자연광이 바로 다이렉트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이제 swivel이 되는 체어가 있고 walk-through 당연히 되겠고요. 지금 어 얘도 swivel 되면 한 명, 두 명, 셋, 넷, 다섯, 여섯 명까지도 충분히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지금 공간 자체도 앉았을 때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어거지로 swivel을 하고 테이블 라인을 맞춰놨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눕혀서 이렇게 편하게 앉아갖고 뭐 이제 식사도 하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조금 또 한 가지 독특한 부분은 거실 쪽에 티비가 지금 보이질 않아요. 하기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나 여행 다니며 티비 보는 거 좋아하지. 유러피안 스타일 같은 경우는 여행을 나오면 자연 환경을 보겠죠. 어쨌든 거실에 티비가 보이지 않는다. 근데 뭐, 뭐 뭐랄까 달 공간도 보이지가 않는다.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 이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 아까 나만 봤으니까. 뭐 제가 볼 땐 이런 밴 타입 베이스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려하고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좀 직관적인 스위치 위주로 해갖고 잘 돼 있습니다. 오토매틱이고, 지금 제가 아까 듣기로는 유럽에 유럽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거는 유럽 사람들은 이거 다 스틱으로 끈대. 우리나라 사람만 오토 좋아하고 그런 얘기 나도 어디서 들은 적 있어. 미국 사람들은 이제 남자가 오토 끄는 걸 좀 부끄럽게 생각한다. 그게 무슨 쓸데, 쓸데없는 똥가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토가 편하지. <laughs> 어쨌든 이 부분이 뻥 뚫려 있으니까 물론 벙커 활용이 안 되고 수납 공간 활용이 안 되니까 조금 그 공간에서 손해보는 부분은 있겠지만 개방감은 상당히 훌륭하다. walk-through 할 때 고개 안 숙여도 되고 넓다. 그리고 딱 봐도 얘는 드랍 베드다 라는 게 보이네요. 드랍이 들어갔는데도 머리 위로 개방감이 이 정도가 된다는 건 상당히 높은 거예요. 드랍은 좀 이따 내려보도록 하고, 어쨌든 또 테이블도 지금 앉았을 때 어, 상당히 편해요. 어, 이 텐션 자 쿠션은 상당히 편하고, 가격도 제가 아까 들어봤었는데 예상보다 가격이 이렇게 아주 비싸지도 않았어요. 이 정도 느낌이 괜찮다. 지금 드랍 베드 아래로 방법을 알았어. 드랍 베드 아래로 이렇게 <laughs> 손잡이가 있어요. 그냥 그냥 열었다 부셔지면 큰일 날 뻔했네. 무너질 뻔했네. 이거 열어가지고 이렇게 열면은 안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공간 사이즈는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파가 달려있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딸깍이로 돼갖고 안에 있는데 공간 좀 뭐 이렇게 드랍 베드 아래에 있는 수납 공간 지금 좁진 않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두 개, 이쪽에 크게 하나 해서 드랍 베드 밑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드랍 베드인데도 천장이 전혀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근데 진짜로 느낌 자체가 여기까지는 제가 직접 유럽식 캠핑카를 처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까지는 해외 사이트에서 많이 캠핑카 보던 그런 광경인 것 같아요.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이고, 어둘러 말하면 제 스타일입니다. 나 이런 거 좋아. 아, 개방감 좋고 깔끔한 스타일. 아, 마음에 들어요. 자, 이제 드랍 베드를 내려봐야 되는데, 어, 이쪽에 컨트롤 패널이 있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독특하다. 터치식 터치식 컨트롤 패널이 있어요. 깔끔하게 떨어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aux 전원을 켜고 이제 드랍을 내린다고 해서 저는 켜 있어요. 드랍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랍을 내릴 때는 얘를 눕혀야 된다. 무슨 뜻이냐면 드랍이 많이 내려올 거라는 거죠. 드랍이 많이 내려와서 드랍 베드인데도 이제 거실을 사용을 못 하겠지만 이제 천장고가 답답하지 않게 사용 가능할 거다. 제가 알기로는 이 안에 있습니다. 이 안에. 짠. 자, 드랍 내려볼게요.
오, 확실한 거는 그거네. 드랍을 내리면 도어를 다 막아요. 이렇게 해서 어쨌든 들락날락은 가능하네요. 들락날락은 가능하고 지금 드랍 높이는 많이 내려오는 거예요. 많이 내려와. 천장, 천장고 높이가 이만큼이니까 많이 내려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다리는 사다리는 또 안 보여. 다들 사다리는 어디다 놓는 거야. 또 그냥 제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넓다. 근데 드랍이 어 이게 그 뭐 이렇게 출렁출렁 되는 느낌도 없고 드랍 넓이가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앉아갖고 이렇게 꺾이진 않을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높이가 되고요. 누웠을 때도 어 천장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전혀 이렇게 옆으로 누웠을 때도 그렇고 전혀 천장이 답답하진 않아요. 지금 마음 먹고 자면 성인 두 명 정도는 이제 뭐 넓진 않지만 성인 두 명이 잘 수 있고요. 그 뭐 어른 하나 아이 하나 정도 잘 수 있는데 이쪽에 망이 있고 이쪽에는 이제 안전망이 양쪽 이렇게 막아서 뭐 추락 방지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생각보다 드랍의 효율성은 지금까지 봤던 드랍 베드 중에 가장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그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자꾸 생기네. 이렇게 누웠을 때 지금 보면 옆에 햇기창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도 햇기창이 있고 여기도 햇기창이 있어요. 이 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별 보는 걸 좋아하나 봐. 딱 열어놓고 안 누워서 이렇게 별도 볼 수 있고요. 비 오면 이제 뭐 비도 볼 수 있고 눈은 눈멍도 가능하고. 지금 이쪽에 조명이 있고요. 지금 네, 조명만 있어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아. 드랍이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거실 공간 활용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따라오세요. 따라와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드랍을 내린 상태에서도 이쪽 지금 swivel chair 자체는 여기는 활용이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보통 제가 이제 거실을 내려놓으면 거실을 막으면서 공간 활동이 되게 부족해진다 하는데 여기 앉아서 그냥 이렇게 밖에 보면서 커피 한 잔이나 뭐 맥주 한 잔 먹으면서 한 명은 잘 수 있는 거죠. 물론 자면서 눈이야 좀 마주치겠지만 <laughs> 어쨌든 간에 앉아서도 쉴 공간이 있다. 드랍을 내려서 여기가 완전히 폐쇄되진 않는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다니기에도 뭐 엄청 지금 뭐 불편하고 낮은 높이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드랍을 내려놓으면 이 도어문 나갈 때 이걸 여닫고 나 다녀야 되는데 조금 개구멍 빠져나가는 느낌은 있지만 아주 답답할 정도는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원위치. 자, 이게 원위치 된 상태고요. 지금 안에 보니까 여기 티비 브라켓이 있어요. 티비를 이렇게 슬라이딩해서 넣었다 뺐다 하면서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사이즈가 아까 제가 물어보니까 이십 인치밖에 안 된다고 해요. 여기 달 거면 이십 인치라도 뭐 아쉬우면 다는 거지만 다른 데 티비 달 공간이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냉장고 여기 이쪽에 있고요. 냉장고는 지금 안쪽 쓰리웨이 백육십 리터 냉장고가 있습니다. 위에 냉동실, 밑에 냉장실이에요. 손잡이라서 빼게 돼 있고 이쪽이 주방인데요. <laughs> 주방이 뭐 가로로는 그렇게 넓지 않은데 이게 지금 상당히 깊어요. 이게 상당히 깊으니까 무슨 뜻이냐, 보통 우리가 싱크볼이 여기 있고 보통 이제, 이제 조리도구가 이쪽에 있는데 얘는 조리도구가 이 안쪽에 있어요. 충분해요. 불편하지 않아요. 여기다 냄비 올려놓고 조리하면 쓸 수 있고 이제 조리를 하면서도 이제 이쪽에 싱크볼이 있어서 뭐 제가 설거지 같은 거 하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이 깊이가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오. 그리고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창문이 있고요. 위에 지금 맥스팬은 보이질 않고 그냥 햇기창이 있어요. 열어놓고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엄마야 깜짝이야, 엄마야. 엄마야 깜짝이야, 엄마야. 안 깨졌어, 엄마야. 자, 이쪽에 보시면 지금 위에 수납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공간 자체는 큼직큼직하게 잘 뺐네. 이런 공간에 이제 양념통 같은 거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돼 있고, 여기도 지금 간단한 수납 공간 있고요. 여기 이백이십 볼트, 뭐 십이 볼트 단자 이쪽에 있고, 지금 주방 높이가 살짝 우리나라 캠핑카에 비해서 높아요. 그러니까 약간 입식으로 해갖고 조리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을 정도지만 여자분한테도 살짝은 좀 높은 사이즈다. 그거 조금 아쉽다. 근데 뭐 이 유럽 사람들이 커서 그런가? 자, 이 파일롯 캠핑카 같은 경우는 이제 수납을 열 때 다 이렇게 손잡이가 다 있어갖고 그냥 열면 안 되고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딸깍 이렇게 빼줘야 되는데, 밑에는 수납 공간이고요. 지금 여기도 수납 공간. 오, 여기는 이제 조리도구 같은 거, 이렇게 칼 같은 거 뭐 이런 거 따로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선반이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오, <laughs> 이제 깊은 수납 공간이 여기도 하나가 있고요. 수납은 뭐 충분합니다. 이쪽에 위에 아래까지 수납이 충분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캠핑카 같은 경우는 바닥 난방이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바닥 난방을 추가 옵션으로 달 수도 없다고 해요. 공간이 남지 않아서 달 수 없는데, 그 대신 이게 뭐 보시면 요, 요런데 요런데 뒤에 보면 히팅 토출구가 다 있어요. 요소 요소마다. 내 생각에는 뭐 이제 바닥 난방을 포기하고 좀 건조하게는 쓰는 게 유럽 캠핑카, 미국 캠핑카의 단점이겠지만, 지금 히팅 토출구가 사이사이에 이렇게 나오게 다 돼 있어갖고 냉난방 문제에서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닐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 보는 부분이지만 이제 뭐 슬라이딩 아웃차를 제가 어제 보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개방감이 슬라이딩 안 된 상태에서도 공간 활용을 잘 해갖고 여럿이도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면서도 답답하지 않게 넓게 넓게 공간이 잘 빠졌어요. 우리 항상 나 이렇게 벙커가 있는 차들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뚫려버리니까 개방감이 엄청나네요. 여기 햇기창 딱 두고 여기 뚫려버리니까 이쪽이 되게 시원해 보여요. 어, 마음에 든다 이건 진짜로. 어. 이래서 유럽 캠핑카 유럽 캠핑카 하는구나. 근데 지금 제가 여기까지도 마음에 들지만 침실은 제가 얼핏 얼핏 유-, 찍으면서 봤는데 침실도 끝장납니다. 자, 여기가 욕실 겸 뭐 화장실이에요. 근데 지금 아까 제가 밖에서 봤을 때 도메틱 변기가 이쪽에 있었는데, 특이한 건 얘는 지금 공간 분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봐도 이쪽은 화장실로만 쓰게 돼 있고 이쪽은 샤워실로만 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공간을 분할하다 보니까 뭐 넓지는 않을 건데 제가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들어가기 전에 먼저 화장실 내부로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 창문은 없고 위에 이렇게 맥스팬이 아니고 얘는 다 햇기창이네. 맥스팬이 없고 이렇게 다 햇기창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물 안 빠져나가게 이렇게 닫아갖고 샤워를 하게 돼 있고, 뭐 이거는 뭐 원하면 여기다 샤워 커튼을 그냥 하나도 더 안 된다, 불 튀는구나. 이걸 닫혀갖고 샤워하게 돼 있고, 이렇게 여기 보면 턱이 하나 있어요. 필하우스 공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뭐 물은 잘 빠질 것 같고요. 지금 성인 하나가 샤워하기에 충분합니다. 뭐 넓게 뭐 편안하게 샤워할 공간은 아니지만 성인 하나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샤워하기에는 그냥 뭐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정도다. 이 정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반대쪽 한번 볼게요. 이 반대쪽 화장실인데, 자, 이쪽이 화장실인데, 야, 이게 내가 지금 딱 본 건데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봐봐요.
딱 닫아서, 왜냐면 여기가 손잡이가 있거든. 오, 이건 공간 분할이 아니라 완전히 나눠버리네. 침실, 샤워실, 욕실, 요, 요 공간이랑 거실, 뭐 식탁, 주방 공간은 완전 분할이 됩니다. 얘를 이쪽에 붙이면 내가 이제 씻고 나와서 여기서 넓은 공간에 편하게, 왜냐면 좁으니까 안에서 누가 있으면 안에서 물기 말리고 옷 갈아입고 다 해야 되는데, 딱 닫아버린 상태에서는 샤워하고 나와서 여기서 편하게 옷 갈아입고 뭐, 뭐 물기 말리고 하기가 편하다는 거죠. 이쪽이 이제 화장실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희한하다. 이 미국식 캠핑카는 다 블랙 탱크를 쓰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밖에 카트리지가 있었잖아. 그럼 블랙 탱크가 아니라는 얘기네. 뭐 아니면 뭐 아닌 건 아닌 거지만 그런 상황인 거고요. 뭐 변기 보는 자세는 불편하지 않아요. 불편하지 않는데 만약 이제 닫고 싸야 된다라면 닫고 쌀 때는 조금 좀 답답한 느낌은 있는데 어쨌든 뭐 못 살 정도는 아니다. 제가 항상 못 살 정도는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건 넓다는 게 아니에요. 간신히 쌀 수만 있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변기 공간 있고, 와, 이런 감성 좋다. 화장지도 그냥 딱 달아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에서 말려 나오게 돼 있고요. 어, 수납 공간 밑에 이렇게 있고, 지금 보시면 여기도 선반이 있어갖고 뭐 세면도구 간단히 놓으실 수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여기도 지금 거울이 있고 수납 공간인데, 보시면 수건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이쪽 공간에 수납, 수건이나 이런 거울 공간이 하나도 없다는 건 뭐냐면, 처음 제작자의 의도는 처음부터 샤워를 할 거면 나 혼자 해라. 여기서 씻고 일로 넘어와서 말리고 여기서 뭐 드라이 쓰고 다 해라. 이쪽에 화장품이나 뭐 드라이 같은 거 이쪽에 써라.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아예 얘를 뚫어놓고 써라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위에 지금 햇기창이 있어요. 다 이런 스타일, 그 뽁뽁이 돌리는 이런 스타일의 창문이 있고, 어디에도 맥스팬이 있진 않네요. 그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맥스팬이 훨씬 좋죠. 자, 그렇다고 보고 이제 마지막으로 침실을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트윈 베드죠. 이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이 자게 돼 있고, 분명히 이게 연결될 거예요. 연결돼서 넓게도 잘 수 있는 공간일 건데, 아이들하고 같이 가족 여행 다니신다면 얘를 연결해야 될 거고, 세 식구라면 따로 따로 자도 되고, 두 부부가 다닌다면 트윈으로도 잘 수 있는 거죠. 혼자 자기에도 지금 위아래 보시면 전혀 전혀 불편하고 좁은 공간 아니에요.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이 정도 나오는데, 아마 이게 지금 저거 했죠? 연결되면 광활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광활한 공간. 일단 이거 침상변을 하기 전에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밑에도 이렇게 오시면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여기 되게 또 커. 여기 이제 침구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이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옷장이겠죠? 네, 양쪽으로 넓은 옷장이, 어, 이렇게 옷 가로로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의 옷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요. 한번 보여드려라. 이렇게 옷걸이 해갖고 걸 수 있게, 뭐 긴 옷은 못 걸겠지만 어쨌든 옷장이 양쪽으로 있고, 뭐 제 느낌적으로 지금 와, 참 잘 빠졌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차가 좀 잘 빠졌다. 지금 위에 지금 수납 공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독특한 건 이 캠핑카는 지금 티비가 어디도 보이질 않아요. <laughs> 근데 얘 같은 경우 달래면 여기다가 티비를 달래면 충분히 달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다른 공간 있나? 다른 공간은 크게 보이진 않는데 뭐 타시는 분들 잘 하시겠죠. 오, 이렇게도 열려?
오. 자, 가운데 연장을 하면 지금 한 몇 명이, 한 명, 두 명, 세 명이 충분히 여유있게 잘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가로로 자도 세 명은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침상은 정말 끝내주네. 이게 지금 옛날에 봤던 아씨의 칠구공인가 R인가 그거랑 레이아웃이 되게 비슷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양쪽으로 화장실, 욕실 분리되고 뒤에 침상 큰 거는 예전에 봤던 아씨랑 좀 비슷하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뒤쪽에도 지금 저쪽에 히팅 토출구가 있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창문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달려있어 개방감도 좋고, 칠 미터 오십급에서 본 캠핑카 중에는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수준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되게 넓어 보이고 깨끗하고 좋다. 근데 분명히 또 좀 이따가 제가 품평을 하겠지만 유럽 캠핑카의 단점, 청수랑 전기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물론 유럽 캠핑카 같은 경우는 그런 청수 용량, 전기 용량 이런 걸 신경 안 쓰고 캠핑카를 만드니까 이렇게 넓은 레이아웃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뭐 청수는 한 삼백 돼야 돼, 전기는 한 천이백 돼야 돼, 이런 스타일로는 레이아웃을 이렇게 빼기가 좀 힘들죠. 힘든데 어쨌든 각 나라마다 각 회사마다의 장단점은 있는 거니까 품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아까 얘기했죠. 샤워를 할 때 여기는 처음부터 제작자의 의도는 이 공간 이 공간을 열어놓고 샤워를 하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안에서 누가 자고 있으면 이게 좀 부끄럽죠. 발가벗고 왔다 갔다 하기가. 여기도 중문이 있어요. 이렇게 막아놓고, 그러니까 공간 분할이 총 세 군데로 되는 겁니다. 거실 공간, 욕실 공간, 침실 공간, 세 군데의 공간 분할이 된다. 그리고 요거 막아놓으면 아이들 안 떨어지게 가드 역할도 한다. 어, 디테일이 좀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이쪽에 지금 도메틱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터홈 코리아의 파일럿 P 칠사육 지제이 모델입니다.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가격은 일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뭐 역시 예상대로 이렇게 만만치 않은 금액이 나오긴 했는데, 이게 사실 국내 일억 사천구백만 원, 유럽식 캠핑카 일억 사천구백만 원 이렇게 같은 맥락으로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유럽 캠핑카 같은 경우는 국내에 들어오면 국내 정도 사양으로 만들려고 하면 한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뭐 청수는 못 늘리겠지만 전기 업그레이드하고 뭐 이것저것 튜닝을 하면 최소 천오백 정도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코리안 스펙으로 바꾸려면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추가가 된다. 이걸 참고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상대로 청수량은 뭐 청수 백삼십 리터, 오수 구십오 리터 이 정도 되고, 뭐 동파 방지 폐수 장치나 이런 기본적인 장치는 다 들어가 있는데 청수량은 예상대로 이 차량 크기에 비해서 많지는 않네요. 이거는 수입되는 캠핑카 전부가 거의 다 이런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유튜버로 다니면서 요즘 많은 차들을 보고 이제 국산 캠핑카 뭐 C타입, 축연장 없는 타입, 뭐, 뭐, 그리고 엔리코, 키바 이런 캠핑카들을 많이 리뷰를 했는데요. 유럽식 캠핑카는 처음 보는 거예요. 처음 보는 거고 처음 리뷰를 해보는데 피아트 차량도 처음 봤고 마감이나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깔끔해요. 어, 어디 잡티 하나 없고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도 잘 돼 있고 개방감 어마어마합니다. 개방감도 좋고 각 나라마다 추구하는 스타일, 만들어낸 스타일이 조금 다르다. 그런 걸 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뭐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제가 이제 미국식 캠핑카를 리뷰를 하고 바로 와서 유럽식 캠핑카를 리뷰를 하는데, 저 개인적인 스타일로는 유럽식 캠핑카가 저한테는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역시 아이가 있고 네 식구인 제 입장에서 보면 청수량만큼은 조금 문제가 될 것 같다. 뭐 그 부분 말고는 크게 뭐 네 식구가 쓰는데 문제될 게 하나도 없는 캠핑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사이즈도 칠 미터 오십이면 뭐 이런 기함급 캠핑카에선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제가 지금 칠 미터 이십짜리 캠핑카를 타는데 운전하기에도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제 코치맨 오라이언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추가하면 바닥 난방을 깔 수가 있었는데 얘는 하부 공간 스페이스가 꽉 차 있어 갖고 바닥 난방을 추가할 수 없다. 사제로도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그래서 딱 잘라서 그냥 총평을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어, 예상보다 훌륭하다. 어, 괜찮고 전체적으로 기능적인 면, 레이아웃적인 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에도 맞고 개방감 너무 좋아서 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 유럽 밴 쪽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새 계속 제가 찍으니까 전체 레이아웃 잘 못 보세요. 이게 전체 샷입니다. 전체 샷. 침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거실 공간. 끝쪽에서 끝쪽은 <laughs> 되게 멀어 보인다. <laughs> 아, 좋아. 내 스타일이야. 아, 드랍이 들어갔는데 이렇다고? 야.